네, 맵이 정해졌네요. 66국도라고 합니다. 여기서 한 점이라도 따와야지 승산이 있는데요. 아니, 혼합을 해야 되는 거 아니야? 3라운드면? 66국도는 호이잖아요. 혼합을 고르셔야 돼, 혼합을. 아, 아니. 알겠습니다. 네, 66국도로 그냥 진행하겠습니다. 네, 다 준비됐나요? 네, 출발하겠습니다. 공수도 맞나요? 네, 화면 돌려주십시오. 네? 66국도에서는 좀 이득을 봐야 되는데요. 네, 그리고 지금 1팀, 3팀 마지막 경기이기 때문에 밖에서는 2팀 분들 바로 다음 경기 투입될 수 있도록 조율 좀 부탁드릴게요. 아, OTL 쪽이 돌진 조합으로 나오네요. 파라, 겐지, 젠야타.
파블로의 조화를 달아주면서 원우와 OTL의 아나힐에 집중하겠다는 느낌으로 보입니다. 이러면 햄찬이가 팔이 짧아서 할 게 없죠. 길목 지키기 해야 됩니다. 햄찬이는. 메인으로 돌아간다고요? OTL 선진입? 사이드 햄찬이 체크가 됐죠. 아, 근데 2층에 지금 좀 거세게 저항이 나와야 되는데 저항이 안 나오고 있고 자리 그냥 계속 공짜로 내주는 느낌이죠. 아, 소멸 컷당하고 이러면은 원우가 죽었지만은 2대2 교환이긴 해요 지금. 뭉개 쪽에서 poking 딜이 들어오고 있고 OTL 쿨 돌면 뛰겠죠. 근데 뒤에서 지금 이노베이트가 아나를 잡아내면서 햄찬이도 뒤에서 진주를 잡아내면서 어떻게 한번 제어를 했습니다. 근데 복귀가 좀 늦었죠? 아나 괴롭히기, 아나 괴롭히기, 아나 메르시 괴롭히기. 아나 메르시 지금 피가 너무 출렁거리는데? 어이구. 이거는 지금 피관리 전혀 안, poking에 지금 피관리 전혀 안 됩니다. 뭉개도 1 받아야 되거든요? 지금 정신 못 차려. 지금 힐러들 정신 못 차립니다. 이거 윈스턴, 겐지, 하늘에서는 파라가 포탄 때리고 지금 정신 못 차립니다. 이대로 1거점 깔끔하게 가져옵니다. 바꿔와야겠죠, 이러면. 탱커도 이대로 가나요? 탱커로 바꿔야 될 것 같은데. 윈스턴 가져오네요. 이러면은 맥크리랑 메르시랑 붙어서 다녀야 되는데 메르시님이 붙어. 네. 벤처가 지금 괜찮나요? 파라 겐지 잡기 조금 애매할 것 같기도 하고 이노랑 합을 맞춰서 같이 뛰어서 뭔가 이득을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근데 계속해서 딜라인을 먼저 노리는 OTL 진짜 오, 근데 뭉개가 또 킬을 내주고 햄찬도 킬을 내줬는데 사람이 없죠. 궁을 쓰면서 계속 뭔가 시도를 하고는 있지만은 교환이 안 나죠.
상대팀은 이제 궁극기 많습니다. 이번 턴에 깔끔하게 나눠 받으면서 가야죠. 그렇지, 이노베이트. 초월로 카운트하고 어디 노릴 건가? 그냥 화물 쪽 지키네요. OTL 궁 있겠죠. 버티고. 아, 이러면 또 쌍칼 순환시대입니다. 아, 근데 재웠죠. 갈 곳이 없어요. 갈 곳이 없어요. 아, 근데 눈물 나지만 잘 살고 있습니다. 케어도 들어가줘야 되는데 지금 정신이 없죠? 이러면 파블로가 다 정리하는 그래. 와, 이거는 팀을 안 주네요. 이 조합이 너무 강한 것 같습니다. 그렇죠. 디바 들고 와야죠. 확실하게 탱커 싸움에서 우위를 점해야 될 것 같습니다. 원우의 용검이 이번에도 오기 때문에 윈스턴 밀어내주죠. 그렇죠. 이러면은 빨리 가서 앞에 화물 좀 막아줘야죠. 여기서 3분 30초 막아야 됩니다. 집중해서 밀어내야죠. 그렇지. 새끼리에서 오는 사람들 차단해주고 이제 여기서 용검만 조심하면 됩니다. 용검 각을 보고 있을 거예요. 사람들 체크했다. 나노 용검 채워서 갈 것 같다는 느낌이 드네요. 어, 뒤로 빼줍니다. 아직은 때가 아니다. 인호가 지금 터져 있기 때문에 이러면은 잘못하면은 요번 턴에 끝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2층 뛰면은 끝나죠, 이거? 제어할 수단이 없죠? 햄찬이 밥이 지금 뭐 어디 가긴 했는데 마무리되고 다 마무리됐습니다. 밥이 외롭게 지금 밥이 피뚱님 잡아내기는 했고 이노베이트랑. 아, 근데 화물 비비는 거밖에 안 됐죠? 나가서 비벼줘야죠. 뭉게가 하나 절단해주고. 에헤, 근데 용검으로 마무리하는 원호. 초월로 굳히기 들어가는 민사람. 2분 13초 남고 66국도 정점에 달았습니다. 분위기가 좀 많이 안 좋은데 한 라운드는 따와야 됩니다. 한 라운드 못 따면 그대로 1팀 우승이죠. 예. 지금 <clears throat> 아예 소밀상칼 노리는 조합으로 계속 들어오는 것 같아요. 아, 근데 그 루시우 키리코의 그 우리 첫 번째 남극반도에서 봤을 때 굉장히 안 맞는 구도였는데 이걸 한 번 더 간다. 최후의 최후로 한 번 더 합을 맞춰보자는 마인드인 것 같아요.
아휴, 반갑습니다. 내전 중이구나.
아, 내전 아니고 저희 대회하고 있습니다.
지금 대회하고 있어요? 어, 대회하는 날인가? 오늘
아, 네. 네네. 지금 진주에서 오프라인 대회 열리고 있습니다.
아. 아, 알겠습니다. 구경.
네네. 자, 이노베이트가 먼저 앞라인을 먼저 좀 제어해 주려고 하는 분위기. 원우를? 아, 방금 같은 경우에 뭐 맥크리 같은 거라도 하나 있으면은 바로 절단을 할 수 있었을 텐데 뭔가 안 맞는 것 같아요. 지금 저기는 햄찬이랑 뭉게 쪽은 2층을 바로 뛰어들고 싶은데 이노는 OTL을 먼저 밀어내고 가고 싶다는 그런 분위기인 것 같아요. 뭔가 손발이 잘 맞지 않습니다. 자, 원우를 한번 버텨내야 돼요. 원우를 버텨내고, 아, 못 버티죠. 지금 땅굴로 들어왔을 때 원우를 재빨리 밀어내면서 같이 들어올 틈을 못 주면 안 되는데 지금 파블로한테는 잔치상입니다. 에임 연습기예요, 지금. 위험하죠? 위험하죠? 얼굴 보이면 안 됩니다. 파블로 위치 먼저 밀어내주는 게 급선무다. 파블로 위치 먼저 못 밀어내주는 햄찬이 좀 죽나요, 이거? 아, 이게 이렇게 계속 들어가면은 미래가 없는데요. OTL이 지금 신났습니다. 신이 났어요, 아주. 살아가야죠. 살아가야 돼요. 피해 없이. 힐러 또 잘리고. 한번 뭉쳐서 가야 될 것 같죠? 한번 뭉쳐서 진행을 해야 될 것 같은데. 상대팀도 궁이 많기 때문에 요번엔 좀 신중하게 깔끔하게 궁을 쓰면서 들어가야 됩니다. 자, 펄스는 안 들어간 것 같고요. 햄찬이가 터지고 비트 깔면서, 근데 초월 같이 들어갔죠. 밥이 떨어졌습니다. 이거는 괜찮아요. 자, 이노베이트 드리블. 자고 진주 사람 노려야죠. 진주 사람. 제발 한 턴만 밀어줘. 이러면 안 되죠. 햄찬이. 너무 안타까운데요, 이거. 진짜 자비가 없습니다. 파블로 원우가 진짜 자비가 없습니다. 네, 화물이 지금 움직이지를 못하고 있거든요. 원우를 세이브하는 호빵이 깔렸고 지금 스킬 빠졌으니까 진입각이 살아있습니다. 근데 원우가 지금 발굴 개시? 재웠어요, 재웠어요. 소밀. 나이스 소밀. 재웠습니다. 이어가야죠. 이어가야죠. 그렇지. 이어가야죠. 좋습니다. 나쁘지 않아요. 이런 교환 나쁘지 않습니다. 아나까지 마무리하고. 그렇죠. 근데 원우 저거 화물 좀 붙어야 되거든요, 지금? 화물에 누가 붙어 있나요? 괜찮나요, 지금? 뭉개가 붙어 있는데 상황이 썩 좋지는 않아 보입니다. 이노베이트는 케어 못 받고 있고요, 지금. 자폭 시퀀스? 살아남아야죠, 살아남아야죠. 그렇죠. 화물 생각해야 됩니다. 화물 지금 압박받고 있어요. 원우한테 압박받고 있어요. 이거 화물 붙어줘야 되거든요, 화물? 예. 여우길 못 보고 이대로 끝이 날 것만 같은데. 그죠? 지금 메카 없는 송하나 열심히 살려보지만은 여기서 마무리되는 것 같습니다. 아쉽게도 그러면은 이거라면 1팀이 자동적으로 우승을 하는 거죠.
1팀이 6전 5승으로 네, 자동으로 우승이 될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진짜 좋았는데요. 이후에 원우한테 많이 따이면서 네, 많이 아쉽게 됐습니다. 저희는 2팀, 3팀 경기로 돌아오겠습니다. 네, 화면 전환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